안녕하세요. 머니달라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대표적인 브레스토랑 들어보셨나요? 여성 종업원이 노출이 심한 유니폼을 착용해야 하는 레스토랑을 뜻하는 용어인데요. 이 브레스토랑 중에 제일 원조이자 이 용어가 탄생된 레스토랑이 후터스라는 브랜드죠. 한때 세계적인 성공을 거둔 후터스가 최근 갑작스러운 매장 폐쇄와 파산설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후터스가 이렇게 유명해졌을까요? 그리고 무슨 이유로 위기를 맞이했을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후터스는 1983년 10월 4일 미국 플로리다주 클리어워터에서 설립되었습니다. 창업자는 린 스튜어트, 길 디지안토니오, 에드 드로스테, 빌리 라니에리, 켄 위머, 데니스 존슨으로 이들은 모두 레스토랑 운영 경험이 전혀 없던 사업가들이었는데요. 하지만 이들은 자신들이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레스토랑을 만들고 싶었으며 당시에는 스포츠 바와 캐주얼 다이닝 레스토랑의 개념이 명확히 정립되지 않았던 시기였죠. 이러한 배경 속에서 여성 서버가 밝고 활기찬 분위기를 제공하는 것이 고객 경험을 향상시킬 것이라고 판단하여 이를 통해 Hooters Girls 라는 독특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후터스라는 브랜드명은 올빼미의 울음소리인 hoot와 미국 속어 Hooters, 여성의 가슴을 재치있게 결합해 만들어졌는데요. 이는 단순히 재미있는 네이밍을 넘어서 브랜드를 직관적으로 각인시키는 효과적인 전략이었습니다. 1983년 10월 4일 첫 번째 후터스 매장은 플로리다 클리어워터에서 문을 열었는데, 흥미로운 점은 이 매장이 과거 실패한 여러 비즈니스들이 운영되던 장소였다라는 것인데요. 이에 창업자들은 매장 입구에 비즈니스 무덤, business graveyard를 설치하여 그동안 실패했던 업체들의 이름을 새겼죠. 이는 스스로의 성공 가능성을 낮게 평가했던 창업자들의 유머 감각을 반영한 것이었지만 예상과 달리 첫 매장은 큰 인기를 끌었으며 스포츠 바와 레스토랑을 결합한 새로운 콘셉트가 시장에서 통하기 시작했습니다. 후터스의 본격적인 확장은 1984년 투자자 휴 코너티가 브랜드의 권리를 인수하면서 시작되었는데요. 이후 로버트 브룩스와 애틀랜타 투자자 그룹이 이를 인수해 후터스 오브 아메리카 잉크를 설립했으며 2002년 브룩스가 대부분의 지분을 확보하며 회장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의 주도의 후터스는 전 세계적으로 425개 이상의 매장을 확장하는 데 성공하였고 미국을 넘어 29개 국에 진출하면서 글로벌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후터스는 단순한 레스토랑 체인을 넘어 다양한 사업을 시도했는데요. 2003년부터 2006년까지 운영된 후터스 에어는 브랜드를 활용한 항공사였지만 높은 운영 비용과 수익성 문제로 결국 폐업하게 되었습니다. 2006년에는 라스베이거스에 후터스 카지노 호텔을 개장하였으나 2019년 오요 호텔 앤 카지노로 브랜드가 변경되었죠. 또한 후터스 걸스 캘린더와 미스 후터스 대회를 개최하여 브랜드 인지도를 강화하는 한편 나스카 레이싱, 골프, 복싱 등의 스포츠 스폰서십을 진행하면서 마케팅을 확대해 나갔습니다. 후터스의 매출도 꾸준히 변화를 보였는데요. 2021년에는 6억 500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하며 전년 대비 29.5% 감소하였으나 2022년에는 8억 3,500만 달러, 2023년에는 8억 6천만 달러의 매출을 올리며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평균적인 후터스 매장은 연간 356만 1,091달러의 매출을 창출하며 프랜차이즈 비용으로 7만 5천 달러의 가입비, 5%의 로열티, 2.5%의 광고 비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제 프랜차이즈 비용은 시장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는데요. 한국에서도 2006년에 서울 강남에 첫 매장을 오픈하였으나 기대만큼의 성과를 내지 못하고 2012년에 폐점했죠. 이후 추가적인 확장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후터스는 여러 가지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19 팬데믹으로 인해 오프라인 방문객이 감소하였고 이에 따라 배달 및 포장 판매가 증가하는 추세를 보였는데요. 소비자 트렌드 변화로 인해 건강식을 선호하는 경향이 두드러졌으며 젊은 세대의 관심이 점차 낮아졌습니다. 특히 2024년 식품 트렌드를 분석한 결과 건강과 웰빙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패스트푸드보다는 신선하고 자연적인 식단을 선호하는 경향이 두드러졌죠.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는 웰빙 중심 소비가 높아지면서 기존 패스트 캐주얼 브랜드에 대한 관심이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죠. 실제로 미국에서 진행된 맥킨지 웰니스 소비 조사에 따르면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의 50%가 외모 관련 제품, 미용 시술, 헤어 및 스킨케어 제품을 구매했으며 건강 관련 제품, 일반 의약품, 비타민, 개인 및 가정용 건강관리 제품은 각각 41%와 48%의 소비율을 보였는데요. 피트니스 관련 상품, 피트니스 멤버십, 스튜디오 수업, 웨어러블 디바이스 소비는 밀레니얼 세대에서 28%, Z세대에서 18%로 나타났죠. 이러한 데이터는 젊은 세대가 건강 중심적인 소비 패턴을 보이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후터스와 같은 브랜드가 매출 감소를 겪는 요인 중 하나로 분석됩니다. 음식 소비 트렌드에서도 변화가 감지되는데요. 특히 건강식 하와이안 포케나 다양한 야채가 들어간 볼 종류의 건강식이 젊은 소비층 사이에서 인기를 얻고 있죠. 또한 운영비용 증가로 인해 식자재 및 인건비 상승이 수익성에 부담을 주었으며 여성 고용 방식과 성차별 논란이 지속적으로 제기되면서 브랜드 이미지에도 타격을 입었는데요. 이러한 위기 속에서 2024년에는 40개 매장이 폐점되었으며 2025년에는 파산 보호 신청 가능성이 보도되기도 하였죠. 또한 틸텟 킬트, 트윈픽스, 비키니 스포츠 바 앤 그릴, 오존 로코스 등 경쟁 업체들이 등장하면서 시장 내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2024년 9월에는 후터스 오브 아메리카가 수익 감소로 인해 약 3억 달러에 달하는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코르디언 파트너스 및 법률 회사 로프스 앤 그레이와 협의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발길이 줄어들고 유동성이 약화되면서 여러 매장을 폐점한 후터스는 자산과 수익을 기반으로 한 부채 구조 조정을 모색하고 있죠. 이는 후터스가 지속적인 운영을 위해 중요한 재정적 결정을 내려야 하는 시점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후터스는 다양한 전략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먼저 후츠라는 새로운 패스트 캐주얼 브랜드를 론칭하여 기존 후터스보다 간편한 메뉴를 제공하고 남녀 직원 고용을 확대하는 방식을 도입했죠. 후터스 브랜드를 활용한 냉동식품을 출시하여 슈퍼마켓에서 치킨윙 등 인기 메뉴를 판매하는 새로운 수익 모델도 구축하였습니다. 동시에 플로리다와 라스베이거스를 중심으로 신규 매장 개설을 지속하며 브랜드의 지속적인 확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후터스는 단순한 레스토랑 브랜드가 아니라 독특한 콘셉트와 마케팅 전략을 통해 40년 동안 성장해온 기업이죠. 그러나 시대 변화와 소비자 선호 변화에 맞춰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는 것이 필수적인 시점에 와 있으며, 이에 따라 브랜드 재정비와 사업 모델 혁신을 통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후터스의 성공과 위기는 우리에게 많은 시사점을 줍니다. 브랜드의 정체성과 차별성이 분명했던 만큼 시대 변화에 적응하지 못할 경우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어가기 어렵다는 점이 명확해졌습니다. 앞으로 후터스가 새롭게 시도하는 전략들이 과연 시장에서 통할 수 있을지, 그리고 브랜드가 변화하는 소비자 트렌드에 얼마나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지가 향후 생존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후터스의 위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